조금 타투이스트나 좀 관련된 분들을 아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
음.
근데 저도 물론 진짜 잘하는 동생도 있고 친구도 있고 하는데 그 동생도 자신 없어 하는데 이거랑은 명확하게 틀리다.
어, 타투이스트 그렇게 얘기해줘서 친- 동생이?
동생이 형 이거 너무 이거 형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그때는 그랬죠. 별로 거의 없으니 야 좀 몇 개만 찍어라. 조금 황해 보이면 뭐 요 정도 했었는데 이 잉크랑 뭐 머신이랑 뭐 기술이랑 이런 것들이 이런 일반 타투들이랑은 너무 아예 다른 장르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주변에 타투이스트 많은 사람들이 조금 요러면 야 뭐 제일 얇은 라인으로 좀 찍어봐라 이런 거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. 근데 그 부분은 확실하게 내가 얘기할 수 있어요.
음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완전 다른 장르다. 제가 해보니까 두 개 다 해본 사람으로서 명확하게 아니다.